어, 흰색 화염 폭발을 일으켜서 공격을 하는 기술인 것 같습니다. 오오오오. 야, 나무 사라지는 거 봐봐. 왔어! 방구석 게이머 왔어! 자, 오늘은 아크 서바이벌 모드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은 모드를 살펴보기 전에 이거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까요? 어느새 벌써 역시나 모드 만드는 사람들이 대단한 게 이렇게 스킨 같은 게 나오면은 이번에 신규 확장팩으로 나오는 스킨이죠. 이거를 사람들이 그냥 바로 모드로 그냥 만들어 내버리더라고요. 신규 스킨을 어, 미리 맛보기로 어, 바로 만나볼 수가 있겠네요. 예전에도 그랬지만은 테크 소드가 나온다고 할 때도 테크 소드의 외관을 그대로 본따서 사람들이 모드로 만들어냈었는데, 이번에 신규 확장팩에서 볼 수 있는 어, 이 모자와 검 스킨을 어느새 이렇게 따냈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이름이 에버런트 헬멧과 에버런트 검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스킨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오늘은 어, 모드에서 나오는 공룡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은 여기 지도를 먼저 보시면은 딱 보시면 느낌 오시죠? 주작, 백호, 현무, 청룡의 네 개의 신들이 존재를 하고 있는데 모두의 이 네 신들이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. 이거 옛날에 이제 막 공격 반사하고 하는 신화 모드에서 어 이렇게 추가가 된 거라고 하는데, 우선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보다 이제 확실히 많은 신들이 생겼다고 해요. 우선은 음 뭐부터 만나볼까요? 어 요거는 백호고 요거는 주작인 것 같은데, 벌드라고 하는 거 보니까, 새로 하는 거 보니까 이거는 주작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어, 현무, 이게 현무인 것 같고, 아직 제가 청룡을 준비를 못한 것 같습니다. 우선은 그럼 있는 거부터 만나보도록 하죠. 우선은 백호, 어, 백호부터 만나보도록 하죠. 이쪽에다가 나와라 백호! 아이고 슬라이딩. Oh my god, 어? 색깔이 왜 이래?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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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흑호 아닌가? <laughs> 이거 흑호 아닌가? 흑호? 이거 백호가 아닌데. 근데 이름은 화이트 타이거라고, 다크니스 화이트 타이거. 아, 다크니스 화이트 타이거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네요. 그리고 따로 백호가 또 있나봐. 자, 우선 이 두 신들이 소환이 됐습니다. 바로 다크니스 화이트 타이거라는 어, 흑호라고 해야 될까요? 흑호. 그리고 원조 백호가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. 그래도 흑호를 만나보기 전에 백호를 먼저 만나봐야겠죠.
빠빠. <laughs> 와, 이번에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. 옛날에 어, 했던 그런 애들과는 진짜 차원이 틀릴 정도로 엄청나게 퀄리티가 좋게 이번에 추가가 새로 된 것 같네요. 그리고 일단은 눈 주변에도 막 불타는 것 같은데? 어, 눈이 불타네. 어, 맞네 맞네. 눈 불타고. <laughs> 그리고 몸에 어, 이걸 연기라고 해야 될까? 증, 증기? 증기라고 해야 될까? 몸에 어떤 막 이런 하얀색 증기 같은 게 생기는 뭐 그런 백호네요. 일단은 뭐 데미 <laughs> 어 데미지는 보장되지. 아무래도 신인 만큼 데미지는 보장이 되는 그런 백호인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아 옛날에 내가 이렇게 플레이를 할 때 이런 게 딱 있었어야 됐는데 없었던 게 아쉽네요. 와, 야, 잠시만. 야, 이동속도 왜 이래? 아니 이동속도 어 왜 이런가요? 와, 일단 사거리부터가 장난이 아니죠. 이렇게 앞발 휘두르기 한번 하면은 모든 생명체가 사라지는 마법을 볼 수 있는 그런 신 중에 한 명이에요. 한 마리예요. 그리고 능력이 이게 장난이 아닌 게 이동 <laughs> 속도가 그냥 삭, 삭, 삭 이렇게 지나가면은 오, 이렇게 날아다닐 수도 있고, 어, 이거 솔직히 좀 튕겨나가는 거지만 와, 장난 아니다. 일단은 어, 공격을 계속하면서 사냥을 좀 하면서 지나다녀 보도록 할게요. 와우. 야, <laughs> 나무에 매달려있던 틸라콜레오 사망. 촥 촥. 와, 대박이다. 이번에 만들어진 녀석 이거 장난 아니다. 이 정도면은 근데 진짜 야, 알파 카르노야? 안녕. 어, 현무, 뭐 청룡, 주작 이런 애들도 진짜 장난 아니겠는데? 그리고 진짜 이동 속도가 정말 마음에 들어. 덩치에 맞게 좀 움직이는 것 같아. 어, 뭐야? 야, 로고도 안 떴다? 야, 사망했다는 로고도 안 떴어. 그냥 사라졌어. 와, 대박. 그리고 이렇게 좀 로고, 로고가 떠야 되는데 사망했다고 킬로고조차 안 뜨고 방금 브론토 무리들 완전 개박살 그냥 사라져버리고 말았네요. 일단은 첫 번째 공격으로는 이런 식으로 앞발 휘두르기 공격을 하는 백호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공격은 어떤 공격일지. 야, 일단은 좀, 어, 저쪽으로 넘어가 볼까? 두 번째 공격? Oh my god. <laughs> 와, 두 번째 공격은 이런 식으로 불부짓기를 하면은 파동을 일으키면서 주변의 생명체들을 말살시켜버리네요. 첫. 근데 원래 이제 주작, 백호, 현무 요런 거는 이제 자기 구역 동서남북으로 딱 나뉘어져서 뭐야? 어, 동서남북으로 나뉘어져서 딱 이제 자기 구역을 지키면서 싸우는데 뭐 여기선 그런 건 없으니까 그냥 마음대로 학살을 하고 다녀보도록 할게요. 샷! <laughs> 이쪽도 앞발 휘두르면서 점프는 어 되기는 되는데 그닥 어 높게는 점프를 안 하는 것 같아요.
근데 아무래도 이게 외관이 너무 마음에 든다. 오, 몸에서 흰색 불이 타면서 발에도, 발에도 살짝 뭐 불타고 있는 것 같은데? 어, 발도 뭐 불타고 있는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뭐지? 우와! 이거 뭐야? 어, 잠시만, 이거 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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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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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이거는? 어? 뭐 한 거지? 옆에서 볼까? 어? <laughs> 어, 이것도 어떤 뭐 행동을 취하면서 공격을 하는 것 같은데 살짝 뭐 앞발을 찍는 건가? 몸 주변에 어떤 분쇄 같은 작용을 일으켜서 땅을 쿵 찍으면서 뭐 공격을 하는 그런 기술인 것 같네요. 이런 식으로 뭐 세 가지 기술이 있나요? 뭐야 이거? 어? 야, 기술이 왜 이렇게 많아? 아니, <laughs> 아, 역시 신인가? 오, 요 볼 게 굉장히 많네. 요거는 우와, 양쪽 앞에 어, 흰색 화염 폭발을 일으켜서 공격을 하는 기술인 것 같습니다. 오오오오. 야, 나무 사라지는 거 봐봐. <laughs> 저, 어, 이쪽으로 나무 많은 곳으로 가서 이 기술을 사용을 해보도록 할까요? 야, 이거 나 뭐 자연 파괴 장난 아닌데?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? 조금만 더 뒤에서 이렇게? 오, 우와! 야, 이 기술이 진짜 장난이 아니네. 와! 야, 내 앞에 시야를 막고 있던 나무들 사라져버린다 그냥. 이거는, 아, 이거는 크게 막 이렇게 나무를 박살내진 않는데 요거 흰색 불, 화염 폭발, 흰색 화염 폭발을 일으키면은 눈앞에 있는 모든 것들을 뭐 돌이건 나무건 뭐건 간에 다 박살을 내버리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이러면은 뭐 단시간에 나무 다 없앨 수 있겠는데? <laughs> 와, 진짜 이번에 만들어진 백호, 현무 이러는, 어, 신들은 볼거리가 굉장히 많을 것 같네요. 우리 슥슥 지나다니면은 나무 다 없애. 뭐 시야가 앞에 가려진다고 뭐 피해 다닐 필요 없이 그냥 요렇게 다 박살을 내버리고 다닐 수가 있네요. 역시 신이라면 요 정도는 돼야 됐어. 그 전에 있던 신들과는 확실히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강한 신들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지나온 자리에는 나무가 있었나 할 정도로 아무것도 찾아볼 수가 없네요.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. 와.
깨끗. <laughs> 예, 와, 확실히 이 백호 깐지도 나면서 기술 또한 엄청난 그런 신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일단은 백호 만나봤고요. 그 다음에 백호를 만나봤으면은 현무를 만나봐야겠죠. 바로 이제 돌아가면서 이렇게 좀 사냥하면서 <laughs> 사냥하면서 현무 이번에 만나보도록 할게요. 와, 데미지 뜨는 거 봐봐. 아, 이거 늪지대 사라지는데? 야, 진짜 대박이다. 어, 진짜 대박이야. <laughs> 자, 이제 빨리 돌아가서 어, 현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현무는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을지. 어딨어? 아, 여기 있다. 고고싱! 다크니스 블랙 톨투리스. 어쨌든 현무는 맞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외관을 한번, 아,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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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어, 외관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와! 와, 이거 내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너무 퀄리티가 좋은데? 나는 어 그냥 카르보네미스 갖다 붙여놨을 줄 알았는데 어 막 등에 뱀도 이렇게 막 달려있고, 와! 와! <laughs> 야, 눈 보소? 살벌한 거 보소. 그리고 등에 이런 식으로 혀를 자꾸 날름날름 날름날름 날름 거리고 있는 뱀도 달려있어요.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뱀도 달려있는 현무 만나보도록 하죠. 공격을 한번 해볼까? 하단? 아! 어? 데미지가 근데 좀 약한 것 같은데? 현무는? 데미지는 좀 약한 것 같아. 어, 맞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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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어, 데미지는 좀 약하다. 왜 이럴까? 설마 아무래도 데미지는 현무는 설마 그거 아니야? 어, 단단함이 좀 특징이고 잘 알려진 그런 거다 보니 공격 반사하는 거 아닐까? 이러면 내가 공격을 한번 받아봐야 되는데? 누구 나 공, 아, 내가, 야, 그래도 한 방에 죽여. <laughs> 아니, 어, 이래, 그냥, 그래, 어떻게 됐든 간에 무조건 한 방에 죽이는데? 여기 렉스한테 가보자. 렉스야, 날 공격해봐. 나를 공격을 해보세요. 어? 뭐야? 어? 뭐야? 뭘까? 공격을 안 받는데 내가? 공격을 안 받아 렉스한테. 뭐지? 야? 하나? 어, 데미지야 진짜 확실히 그렇게 센 편은 아니야. 공격을 받아봐야 알 것 같은데. 근데 아무도 나를 공격을 못한다는 <laughs> 사실. 애초에 음 그냥 공격을 못하게 만들어 놓은 걸까? 얘들아, 야, 너네 공격 잘하잖아. 아무도 공격을 안 해. 자, 세 번째 기술인데 이거는 또 어떤 기술인지 만나보도록 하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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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는 울부짖으면은 주변에 물파동, 물파동이라고 해야 될까요? 주변에 갑자기 물이 생성되는데? 대박인데 이것도. <laughs> 어, 아무래도 현무는 좀 바다 쪽이긴 하지. 그래. 어, 좀 물을 쓸 것 같긴 하지. 이렇게 하면은 주변에 물 생성되면서 물 파동이 촥 일면서 공격하는 그런 기술이네요. 아, 아직까지 정확한 특징을 잘 모르겠다. 어쨌든 굉장한 녀석인 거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어, 나는 현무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확실한, 확실한 기술을 가진 어, 백호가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제가 어릴 때부터 어, 좀 백호를 좋아하기도 했고, 예, 그래서 <laughs> 저는 조금 더 백호가 뭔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얘는 데미지 무조건 한 방에 죽이기는 죽이는데 데미지 로고가 별로야. 봐봐, 다 한 방에 죽이기는 죽여 결국에 신이라서. 그런데 데미지가 한 만 이천 요 정도밖에 로고가 안 떠서 저는 개인적으로 백호가 참 마음에 드네요. 자, 오늘 아크 서바이벌 모드 플레이, 오늘은 오랜만에 신화 모드로 돌아와서 새롭게 추가된 백호 그리고 현무라는 두 신들을 한번 만나봤습니다. 확실히 가장 최근에 추가된 신들답게 뭐 퀄리티 면이나 외관이나 아니면 뭐 기술 그런 면에서 굉장히 완벽한 신들이었던 것 같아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!
I'm every where.